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스터캠을 활용한 윤곽 가공 기본 작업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토캐드 도형을 이용한 마스터캠 프로그램 작성 방법 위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도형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아이콘을 누르시고요. 네, 여기에서는 파일 형식을 오토캐드 파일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윤곽 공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이 화면에 적당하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Alt 에프 원을 눌러서 전체 화면을 보이게 하면 되겠고요. Alt 에프 투를 눌러서 영 점 팔 배만큼 축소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마우스 우측에서 자동 배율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거나 여기에 영 점 팔 배 축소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화면 제어하는 방법을 더 설명드리면 마우스를 이동을 하신 다음에 확대하고자 하는 쪽에서 휠 마우스를 위로 회전하거나 아래쪽으로 회전하거나 이렇게 해서 확대 축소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휠 마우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해주시면 화면이 이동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도형이 좌표가 맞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원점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에프 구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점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프 구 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도형은 원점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은 여기 이곳 원점 이동을 눌러주신 후에 이동하고자 하는 원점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Alt 키로 화면을 보이도록 하고요. Alt 투로 약간 줄여주겠습니다. 이때 도형이 원래 도형과 다른 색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신 다음에 색상 복귀를 눌러주시면 복귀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차원 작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ew에서 작업 관리자 표시를 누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번 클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하실 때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 여기에서 단축키는 Alt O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투디 toolpath를 가공하기 위한 어, 윤곽 가공 아이콘이 있어야 되겠는데요. 이 부분이 없을 경우에 일단은 지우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클릭하시면 투디 toolpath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왼쪽 편 이쯤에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위에서 네 번째인 윤곽 가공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거 이전에 간단히 설명을 드릴 사항이요. 현재 저는 머신 일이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만은 혹시 여러분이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룹의 빈 그룹 삭제를 먼저 제가 해보고 나서요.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 이 부분은 투디 toolpath를 위한 윤곽 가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머신 형태에서 밀링 기본값을 체크를 해 주신 후에 윤곽 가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윤곽 가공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네 번째 윤곽 가공하기입니다. 윤곽 가공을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기본적인 사항 그대로 두시고, 예, 여기에서 우리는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이렇게 가공을 어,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때 첫 번째 도형, 이 도형에서 시작점, 시작점이 돼야 되는데요. 시작점이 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쪽 방향으로 됩니다. 즉 짧은 쪽, 하나의 도형에서 짧은 쪽 부분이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체 도형이 선택이 되는데요. 이 도형은 각 요소들이 정확히 끝점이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자동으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투디 가공 경로 대화창이 나타납니다. 지금부터는 차례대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투디 가공 형태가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윤곽 가공하기를 선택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공구가 되겠습니다. 공구가 있어야 되겠는데요. 이 공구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 부분에서 이 네모 안에 있는 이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셔 가지고 새 공구 생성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End Mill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형은 지름 십으로 하기에는 적당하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을 파이 오로 하겠습니다. 오버롤을 오십으로, 이 부분을 사십오로, 이 부분을 사십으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시뮬레이션을 할 때 간혹 부딪히기 때문에, 홀더가 부딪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높게 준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서 공구 번호가 중요한데요. 공구 번호는 임의의 삼 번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조건으로 가겠습니다. 조건으로 가기 전에 공구 번호가 삼 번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조건에서 방금 공구 번호를 삼 번으로 했을 때 반드시 일치돼야 되는 사항이 공구 경보정 번호가 삼이라고 되어 있어야 되겠고요. 장보정 번호도 삼 번으로 돼야 됩니다. 이송 속도는 이백으로 일단 주겠습니다. Z축 방향으로 이동되는 속도는 제가 백오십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수는 오 파이이기 때문에 이천 알피엠 정도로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여기 이름은 End Mill로 일단 하겠습니다. 오 점 영이기 때문에 오 점 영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고요. 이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송 속도가 이백으로 맞아떨어진지, 주축 회전 속도가 이백, 이천인지, Z축 이송 속도가 백오십으로 맞아떨어진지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방금 저희가 지정했던 사항과 다르게 나타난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신 후에 맨 끝에서 두 번째 있는 이송 속도 다시 초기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공구에서 지정했던 그 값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번에는 공구 번호 맞는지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길이 옵셋, 지름 옵셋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홀더가 되겠습니다. 홀더는 그대로 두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절삭 파라미터에서 오늘은 공구 보정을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공구 보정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일단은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컴퓨터로 보정을 할 것이냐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서 보정을 하지 않는 걸로 일단은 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왼쪽 오른쪽은 안 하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신 후에 차후에는 우리가 깊이 가공, 진입 복귀, 관통이라든지 측면 가공, 탭 이런 부분들을 하겠는데요. 오늘은 기본 과정이기 때문에, 기본 작업 내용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파라미터로 와야 되는데요. 잠시 이 부분을 설명드리면 이렇게 체크가 해제가 돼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 부분을 체크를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가 나타나는데, 이 체크를 푸는 방법은 이 부분에 와서 체크를 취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링크 파라미터로 갑니다. 링크 파라미터에서 진입 높이, 진입 높이는 안전값을 고려한 십 밀리미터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상단은 영 그대로 주시면 되겠고요. 깊이값이 되겠는데요. 깊이 가공이 마이너스 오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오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사항은 반드시 여기가 절대값으로 체크가 돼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홈 참고점입니다. 홈 참고점은 프로그램이 처음 시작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를 지정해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영, 영, 백오십 정도로 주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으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 부분이 매번 작업하실 때마다 귀찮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어느 정도 작업을 하신 내용 그대로를 하신 다음에 디스켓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 파라미터로 저장이 돼서 추후에 또다시 이 부분을 계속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하실 때마다 이 부분은 반드시 그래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절삭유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on이 되어 있어야 되는지 off가 되어 있어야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적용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는 지금 자동 저장을 제가 지금 십 분 단위로 체크를 했기 때문에 되는 것이기 때문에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네요. 현재 제가 미리 작업해 놓은 사항이 있기 때문에 덮어질 것인지를 그냥 yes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기본 조건을 주셨는데요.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확인해야 될 사항은 네, 여기에 지금 점선으로 나타난 부분은 재료 부분이 되겠는데요. 재료 부분은 여기에서 속성에서 재료 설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재료를 그냥 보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화면 표시 체크를 취소를 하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안 보이게 되겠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가공하려고 했던 부분이 도형이 생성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우측 버튼을 눌렀을 때 입체가 있습니다. 입체요. 이때도 마찬가지 Alt 에프 원을 누르신 후에 Alt 에프 투를 누르시면 적당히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하늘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toolpath가 되겠습니다. toolpath가 되겠습니다. 단축키는 Alt T를 눌러주시면 보이고 안 보이고가 되겠습니다. 다시 평면으로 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평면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공 경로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선택된 작업 경로를 확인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아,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플레이를 누르시면 되겠는데요. 이때 잠시 멈춰서 간단히 이 부분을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네, 공구가 보이고 안 보이고가 보일 겁니다. 이번에는 홀더, 홀더가 보이는 부분, 부분인데요. 홀더는 그렇게 중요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체크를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송, 이송 표시가 되겠는데요. 이 부분도 여러 개의 도형이 있을 경우에는 필요합니다만은 지금은 굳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끝점 표시입니다. 끝점 표시가 되겠고요. 이 부분은 빠른 검증을 위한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지금 오 파이로 공구 경로를, 공구경을 지정했기 때문에 오 파이의 폭으로 도형이 지금 플레이가 됨으로써 얼마만큼 어, 실제 재료가 깎이는지를 눈으로 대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 깎이는 부분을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는 여기에 모의 가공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 가공을 눌렀을 때 대화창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때 이 부분을 이왕이면은 입체로 보이, 보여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편하겠습니다. 입체를 눌러 가지고요. 화면을 이 정도에서 하겠습니다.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머신 실행을 하게 되면 저희가 원하는 어떤 형태의 지금 가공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여기에 있는 체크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맨 처음으로 재시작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조건을 눌러주시면 예, 조건이 나타납니다. 이때 우리는 박스 형태를 가공하기로 했으니까 박스를 해주시면 되겠고, 이 부분에 직전 재료 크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대각선 모서리 점으로를 누르신 후에 여기에 끝점과 여기에 끝점인 대각선을 지정을 해주시면 우리가 사용했던 도형 크기대로 자동적으로 지정이 되겠고요. Z값은 마이너스 이십으로 주겠습니다. 이거는 소재가 두께가 이십이라고 가정했을 때의 값입니다. 확인을 눌러주신 후에 약간 줄이겠습니다. 플레이를 해보시면 이렇게 가공된 도형의 경로가 그대로 시뮬레이션, 모의 가공이 됩니다.
여기에서 다시 재시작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플레이를 눌렀을 때 이 부분의 속도를 적당히 조절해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됐으면요. 우리는 엔씨 데이터를 출력을 하셔야 되겠죠. 이 부분을 누르시면 선택된 작업에 대한 포스트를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확인을 일단 누르시고 저장해야 될 이름을 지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장자는 엔씨가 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고 네, 이렇게 프로그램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심코 에디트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이 편집이 되도록 했습니다. 프로그램이 작성이 되면은 여기에서 프로그램 번호를 주셔야 되겠죠. 일, 이, 삼, 사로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작성하신 프로그램이 만약에 전개 번호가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이 부분을 누르셔 가지고 블록을 삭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심코 에디트에 있는 backplot을 이용해서 backplot 창을 띄우면 이 도형에 대한 도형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셔가지고 경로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위쪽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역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여기에 있는 바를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눌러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backplot에서 시뮬레이션 모드 애니메이션 시작부터 보이기를 누르시면 시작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반대로 이렇게 하시면 눈으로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시기가 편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기타 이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됐는지를 물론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일단 하시면 되겠고, 확인하시고, 물론 엔씨 데이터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경로에 반드시 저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찬가지 마스터캠 파일도 저장을 하셔가지고 보관을 하신 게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